뭐야, 시작이야? 자, 시작됐습니다. 이 쿼터가 시작됐고요. 막 5초 걸렸습니다. 자, 커트, 스틸.
자, 단장님께서 라인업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해리, 그 다음에 SMIS, 그 다음에 신병, 그 다음에 저기 감독님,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선출.
네,
자, 5인 로테이션 완성됐습니다. 자, 외곽에서
박프로의 석점 꽂힙니다. 박프로.
박프로입니까?
박프로죠.
오케이, 줄여서 박프.
네.
박프로니까 PP. PP. 갑니다. 제가 몇 해 전에 갔던 저 푸켓의 PP 섬이 생각나는군요.
아하.
좋았습니다. 더웠지만.
<clears throat> 자, 병아리반.
아, 좋습니다.
아, 저 병아리반이 몸이 상당히 가벼워요.
네. 그렇죠. 포그바 딱 5년 전 10kg bulk up 하기 전도 같습니다.
그런 일은 없었거든요, 사실.
오케이, 그렇습니까? 진행합니다.
자, 감독님.
자, turn around. 아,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감독님이 포스트를 쳤다.
네.
이 뜻은 이제 감독님이 슬슬 이제 열기가 올라왔다는 거거든요.
열기가 올라왔다니까? 힘이 빠진 게 아니고요.
네, 아, 아니죠. 이제 누구 하나 죽이겠다.
그렇습니까?
흔히 이제 포그바의 장기죠. 사람 담그는 거.
Killer of my ass.
네. 어깨로 이제 사람을 담그겠다는 딱 그런 거죠.
자, 진행합니다. 일단은 저 심판 콜 때문에 잠시 경기가 루즈했습니다. 자, 진행했고 S my ass.
SMIS. 헤일에게 다시 SMIS.
자, 돌렸습니다.
김 감독님.
쭉.
<clears throat>
자, 다음 코스 레벨이 슛인가?
아, 움직여줘야 돼요.
S가 잡아줘야죠.
지금 다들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뭐.
주전 가드를 향한 경쟁이 지금 치열한 걸로 알고.
그렇죠.
아, 좋습니다.
그 유도훈 감독님 말씀하셨던 그 떡 사세요 뭔지 아시죠? <laughs> 지금 다들 무슨 감독님만 보고 다들 떡 사세요인 것 같아요.
혼나야 돼요, 지금. 혼나야 돼.
<laughs> 아니 무슨 뭐, 네, 그러면 안 되거든요.
서로서로 만들어가야 되는 유기적인 우리가 그렇습니다.
그럼요. 자기가 공격을 해야죠.
우리 팀은 지금 휴스턴이 아니거든요.
지금 여기 고도 180까지 올라왔으면은
고도 180 좀 심하긴 하지만 좀 맞는 것 같긴 하기도 하고.
농구를 하러 왔으면 농구를 해야죠. 여기서 왜 떡을 팔고 있죠?
맞습니다.
이거 봐요.
그렇습니다.
슛을 안 던져. 아니, 또 패스 줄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이게 결국
자, 결국은 지금 에이스도 있고, 아, 좋습니다. 이렇게 돼서는 안 돼요.
이게 안 돼요. 이게 국내에서 이게 네.
일단은 뭐 득점은 칭찬해야 되겠지만
이게 그러니까 흔히 이제 여기 용병이 없으니까 여기 이제 비선출이라 하면은
지금 원맨 팀의 한계거든요. 이러면은 해리가 들었어요. 해리가 들었어요.
그렇죠. 해리가 들었어요. 해리가 해줘야 돼요.
해리가 그 말을 듣고 지금 나는 있다.
네. 근데 해줘야 돼요.
어? 존재감 뿜뿜하고 있어요.
네. 나는 이제 떡집 아들이 아니다.
존재감은 뿜뿜. 주전 3번을 향한 지금 포그바와 같이 3번을 지금 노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근데 포그바가 이죠.
아, 좋습니다.
포그바가 낫죠.
파울, 오케이, 카운트, 카운트. 자, 바스켓 카운트를 했어요.
자, 지금 네.
심판은 저에게 전혀 시간을 주지 않았습니다, 지금.
네, 지금 심판이 심판답지 못한 심판을 보고 있어가지고 지금 심판을 유치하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까고 있어.
자, 여기 보시면은 네, 심판을 교체했어요 지금. 네, 우리 최심판.
심판도 까고 있어.
네.
이게 아프리카야, 아프리카. 얘는 지상파가 아니고 얘 아프리카.
자, 잠깐만 화면 옮기겠습니다. <laughs> 자, 저기 보시면은 그늘
누굽니까? 외부인입니까? 외부인?
밑에서 지금 마실 나오신 거 마냥 지금 이분 네, 소주 한 2병 드신 것 같은데 벌써 2병 먹었다고 사인을 보내주네요.
음지 같은 친구군요.
네.
지금 일본 방사능을 지금 쬐고 와가지고 지금 좀 상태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몇 마이크로인지 모르겠어요. 최소 지금 일본 마이크로 방송. 자, 리바운드.
자, 감독님 잡으셨고요. 자, 감독님 앞으로 롱 패스 해리.
자, 해리가 속공엔 또 특화되어 있죠. 속 해리 아닙니까?
네, 해리죠. 네, 진짜 해리가 뛰어야 돼요.
지금 이제 우리 팀에서 지금 속공 지금 원투 펀치를 이루고 있죠.
그렇죠.
지금 민우와 함께 원투 펀치. 포그바 왜 본인 이름 나올 줄 알았어요? 본인 이름 나올 줄 알았어요?
아니요, 저는 뭐 all around이기 때문에.
아, 그렇습니까?
네.
이게 스카티 피펜. 해리가 지금 득점을, 아, 욕심을.
자, 근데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감독님의 핸드폰 배터리가 15%가 남았습니다. 이거 어떡하죠?
아, 큰일 났습니다. 지금 3쿼터.
지금 네, 저희의 중계방송이 곧 15분밖에 남지 않았다는 건데, 아, 이거 빨리 감독님이 어떻게 대안을 주셔야 될 텐데.
그렇습니다. 지금 대안도 대안이지만 지금 실점을 지금 엄청나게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저희가 지금 이렇게 5분 동안 떠드는 순간 아직까지 우리 SMIS는 슛도 한 번 못 던졌어요, 지금.
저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유 왠지 저도 알 것 같아요. 네.
농구 어렵지 않거든요.
그것도 맞습니다.
저 밖으로는 제가 봤을 때 슛은 그렇게 특화된 선수는 아닌 것 같아요. All around 선수인가 봐요.
자, 지금부터 잠깐만 두 번 동안 우리 SMIS의 전지적 한번, 네, 한번 SMIS만 집중적으로 한번 탐구해 볼까요, 한번?
아, SMIS. 지령을 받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네, 자, SMIS만 한번 탐구해 보겠습니다.
슛을 좀 자제하고 패스에 좀 해라. 게임 리딩을 해라.
네, 자, SMIS. 자, 네, 자, 수비할 때.
어디 있습니까? 지금 보이지 않는군요, 지금.
자, 수비할 때는 굉장히 자세가 좋아요.
그렇죠. 나쁘지 않아요.
자, 우리 팀 리바운드 잡았다. 자, SMIS. 자, 공 들고 뜁니다. 뜁니다.
신발도 좋고, 신발도 눈에 딱 튑니다.
근데, 자, 결국 하는 거라고는?
빗나갔어요, 빗나갔어요. 리바운드. 열정이 좋습니다. 열정이 좋아요. 아, 열정으로는 이제 피지컬이 한계가 있네요.
이야, 그쵸. 열정은 거의 차들급이거든요. 아,
차두 선수도 현역 때 특히 실력으로는 특히 뛰어난 선수가 아니었죠?
사장님 점수 올라가야 된다고 하십니다.
네, 올랐어요. 올랐어.
SMIS.
저는 뭐 이제 둘 다 놓치지 않죠. 점수와 해설. 자, 리바운드. 지금 서서히 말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우리 팀 수비가 안 되기 시작했어요.
자, 보면은 네, SMIS가 두 번 연속 왔다 갔다 할 동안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자, 다시 이제 중계로 들어갔습니다.
네.
자, 33대 35. 한 골차.
SMIS가 네, 부디 이 영상을 보고 다시 한번 마음을 추스렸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 난사는 곤란해요. 아무리 밖으로라도 지금 난사는 곤란해요. 우리 KD도 난사는 하지 않거든요.
자,
<clears throat>
좋습니다.
자, S- 해봐야죠, 해봐야죠, 해봐야죠.
눈치를 보고 있어요, 지금.
네,
<laughs> 눈치를 보고 있어요. 앞으로 3개.
S-가 지금 뭐 농구를 뭐 회식하듯이 과장님이랑 회식하듯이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까?
네. 아니, 먹고 싶은 메뉴가 있으면 과감하게 해야죠.
이런 표현은 또 어디서 배운지 모르겠지만 정말 멋진 표현 같습니다.
이야, 우리 병아리반. 네.
정확한 워킹이죠. 정확한 워킹.
네. 네, 제가 봤을 때 저 병아리반 국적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한 15% 정도 좀 섞인 것 같습니다. 지금 키가.
네. 자, 계속해서 갑니다.
일단은 이
<clears throat> 자, 신병이 잡았어요. 자, 신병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신병은 지금 눈에 전혀 띄지 않고 있어요, 지금.
네.
제가 처음 봤을 때 이랬나요?
감독님은 그래도 웃기기라도 했죠. <laughs>
자, S 패스, S 패스, S 패스, 라인 보소.
아.
자, 시간이 별로 없어요. 시간이 별로 없어요. 결정을 지어줘야죠. 결정을 지어. 그렇죠. 아, 아깝습니다. 지금 신병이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현재 전 트라이아웃 가입에는 들기 힘들어요, 지금.
<clears throat> 근데 일단은 네, 아직까지 그 적응 단계라 보고, 저희가 남자가 군대를 갔을 때 훈련소 처음 입소했을 때 왜 다들 변비에 걸리잖아요. 그런 단계라고 보면 되죠. 네. 한 번쯤 이제 지금 방금 똥을 쌌으니까 그 다음 슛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한번.
하지만 잘하는 선수 같은 경우에는 딱 처음부터 딱 티가 나지 않습니까?
그것도 맞긴 한데,
높이와 수비와 리바운드는 괜찮아요. 현재까지
근데 이 경기장의 고도가 180인 걸 감안했을 땐 <laughs> 어쩔 수 없어요. 그건 S- 뭐 하는 거야? 제가 봤을 때 키보드에 D가 빠졌어요 지금. 던져줘야죠.
수비가 우리 신병, 저는 지금 신병 위주로 보고 있는데 지금 큰 키를 이용한 이제 노마크 리바운드 외에는 지금 딱히 보여준 게 없어요 지금.
네.
이렇게 되면 지금 KD 감독한테 지금 전혀 지금 눈도장을 지금 받지 못하고 있거든요.
아.
지금 S는 지금 불만이 많죠? 자기 위주로의 볼을 잡고 플레이를 해야 돼요. 지금 3on3거든요.
제가 봤을 때 S는 조만간 저랑 한번 이스테이션 가서 피파를 한번 하면서 좀 정신을 좀 다듬을 필요가 있어요.
침묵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쵸?
그렇죠. 실력에 대한 분석도 한번. 자, 해리 슛. <laughs>
해리가, 아, 그쵸.
해리는 속공 말고는 지금 없나요?
<clears throat> 자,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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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uro step S, 미스.
지금 짧았죠? SS 미스 3스텝 좋았습니다. Euro step 2스텝과
야, 저분이 거의 뭐, 네.
역시 이제 슛, 이게 농구는 이제 아이템과 무관하지 않아요.
문태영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네, 귀가.
아, 그래요?
네.
네. 제가 알고 있는 문탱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네. 딱, 오, 신병, 네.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저렇게 해서는 이제 저 MAGPIE 그거 가입하기 쉽지 않아요.
근데 저기서 만약에 청룡영화제급 <laughs> 연기가 있었다면은 말이 달라질 수 있었죠.
제가 봤을 때는 좀 많이 좀 위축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 새로운 신입이.
감독님의 석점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제가 그냥 궁금한 게 있습니다. 지금 제가 경기를 뛸 때 이렇게 좀 경기가 좀 지루했나요?
근데 방금 감독님 3점 들어갔는데 갑자기 체육관이 갑분싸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무슨 상태죠?
뭐 재미없던 얘기죠 지금 현재.
좋은 말로 하면은 이제 감독님이 이제 찬물을 끼얹었다는 표현과 안 좋은 말로 했을 때는 이제 당장님의 말씀이 좋은 말일 수 있죠.
너무 좀 벨이 울리는데 딸랑딸랑이 <laughs> 너무 지금 벨이 울립니다 지금.
자, S 한번 해줘야죠. S의 석점! S!
아우, S my ass.
S!
자, 석공 S가 지금 게을러요.
아, S.
지금 게을러. 지금 경거망동했어요.
지금 내가 봤을 때 지금 썸녀 생각했어요.
지금 경거망동.
지금 여자 생각했어요.
경거망동했어요.
머릿속에. 네.
경거망동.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아하, 네.
지금 3점 슛 하나 넣었다고 지금 이렇게 지금 방황해서는 안 돼요 지금.
지금 저희 말이 들리지? 자, 테니스 왕자, 테니스 왕자, 테니스 왕자.
그렇습니까? 아, 카운트.
자, S 버저비터 한번 던져야죠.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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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애쓰지 마요.
자, 2쿼터가 마무리됐고 저희는 전반 휴식 후에 3쿼터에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